하나님의 선택과 구원, 하나님의 예정이란 무엇일까요? 나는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작정, 예정이라는 교리는 특별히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예정론이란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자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기로 예정하셨다는 신학적 이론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칠 번에 의하면 하나님의 작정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과 목적인데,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들을 미리 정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가장 지혜롭고 거룩한 자신의 뜻의 계획에 의해 무엇이든지 일어난 일들을 자유롭게 또 변할 수 없게 정하셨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고 만고불멸하신 계획에 의해 창세 전부터 구원받을 자와 멸망받을 자를 선택하였다고 말함으로써 유기와 선택 모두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작정에 의해서 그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어떤 사람들과 천사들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예정되었고 다른 이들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도록 예정되었다고 말합니다. 천사들과 사람들에 대한 예정은 개별적이고 불변적으로 계획되어졌으므로 하나님의 예정은 변경 가능한 것이 아니고 불변합니다. 그리고 예정된 사람들은 정해져 있어서 더해지거나 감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셨다와 선택하신 자들만 구원하려 하셨다는 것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저도 이 문제에 대하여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지 않으시는지 많은 의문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론은 성경에 의하면 예정론이 맞다고 봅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인간을 구원할 자와 멸할 자로 예정하셨습니다. 선택받지 못한 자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선택을 안 하셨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들이 본질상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영원히 멸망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선택한 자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은 자신의 선택적 의지에 의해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에 의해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구원을 자신의 공로로 돌릴 수 없고 이에 대해 어떤 자랑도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선택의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의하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가 믿게 된 것이지 우리가 믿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선택될 만한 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선택될 만한 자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이는 그의 영광스런 공의를 찬송하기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것이 미리 예정되었다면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언젠가 구원을 받을 것이고 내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결국 구원을 못 받을 텐데 전자든 후자든 어떠한 경우든 믿으려고 아무런 노력하며 살 필요가 없지 않냐고 말합니다. 지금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진실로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면 절대로 아무렇게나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 하나님 앞에 설 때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쓰기 위해 노력하며 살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고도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이 있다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지 않을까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의 경우라면 본인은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끝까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자식은 부모의 음성을 알고 음성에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성경을 두드리고 찾고 구하지 않는다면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일 확률이 크다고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사람에게 몽둥이를 때려서라도 하나님 앞으로 부르신다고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우리 인생에 일어날지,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구원으로 이끌어내실지 우리는 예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을 믿으면서 왜 전도해야 되고 개인의 영혼이 구원 얻도록 기도해야 하느냐 묻는다면 그것은 누가 택함받은 사람인지 누가 버림받은 사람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라는 매개체를 통하여 인간을 구원하시는데 택함을 받은 사람에게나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에게나 모든 사람에게 전하도록 이 전도와 기도를 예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자가 전도하기 위해서 가는 것도 예정하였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배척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예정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정을 굳게 믿는 사람은 강력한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인류 중에서 생명에 이르도록 예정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그의 영원하고 불변한 목적과 그의 은밀한 계획과 기쁘신 뜻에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영광에 이르도록 선택하셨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을 받았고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그 형상을 얻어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은 것이며 이 모든 것들은 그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송하게 하려 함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영광에 이르도록 작정하신 것처럼 그의 뜻에 영원하고 가장 자유로운 목적에 의해 그것을 위한 모든 수단들도 미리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담 안에서 타락하였으나 선택함을 받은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님께 의해 구속되고 정한 때에 역사하시는 그의 성령에 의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에 이르도록 효력 있게 부르심을 받으며 의롭다 하심을 받고 양자가 되고 성화되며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그의 능력으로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아버지가 내게 주시는 자라는 말씀은 선택과 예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부활 생명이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영원한 작정을 하시고 우리를 이 땅으로 보내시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게 하셨을까요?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자로 지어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영생을 살기 위해서입니다.